오늘 육 장 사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이, 이 들으라 하는 말씀을 어, 그 헬라어, 이 히브리어 원어로는 쉐마라고 부르죠. 이 쉐마라고 하는 것은 아주 독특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들으라라고 하는 이 말씀, 음, 구체적으로 어, 신명기 십일 장에 한 번 더 나오고 민수기 십오 장에 더 나오는데 이 말씀은 다 같은 내용들입니다. 아, 지금 이 어, 첫 번째 나오는 쉐마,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부모가 자녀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정말 귀 따갑게 듣는 거죠. 아침에도 듣고 저녁에도 듣고. 그걸 넘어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외출을 할 때 또는 그 출근을 할 때 그들은 대문에 그 대문의 문설주를 붙잡고 이 쉐마의 말씀을 암송을 합니다. 이제 내가 이 대문을 벗어나서 세상살이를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런 굳은 마음으로 이 쉐마의 말씀을 암기하고 그러고서 이제 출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쉐마라고 하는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들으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눈을 지그시 감고, 눈을 감으면 더 집중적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눈을 지그시 감고, 그리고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이제 눈 뜨셔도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아침과 저녁으로 그리고 대문을 나설 때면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늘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쉐마의 말씀을 왜 주셨을까? 그 주신 동기에 대해서 일 절로 삼 절 말씀은 그 이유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왜 이 쉐마의 말씀 매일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각성하게 되는가? 그 이유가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이 모든 명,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가 복을 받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을 늘 마음에 다짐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래 살고 싶으면, 복을 받고 싶으면, 그러면 쉐마의 말씀을 늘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그 동기를 밝히는 이 말씀 중에 특별히 이 절 말씀에 포인트를 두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라고 하는, 주님을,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말씀에 오늘 말씀에 포인트를 두고 싶습니다. 이 경외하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 야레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야레라고 하는 말의 뜻을 그 히브리어 사전을 찾아보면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이 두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두려워한다, 무서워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시 풀어서 우리말로 읽어보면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해라, 하나님을 무서워해라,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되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 되는가? 우린 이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귀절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오늘 주님 앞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성가대가 찬양을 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예배를 받으시면서 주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 것인데, 이 예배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샤하라고 그럽니다. 이 샤하라고 하는 말의 뜻을 히브리어 사전을 찾아보면 구부리다, 절하다, 경배하다, 엎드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구부려 절을 하고 엎드려 경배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의 개념과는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어, 영어로는 worship이라고 그러죠. 이 worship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worth라고 하는 그 가치를 담은 단어와 어, 그 합성의 단어인데, 어, 이걸 풀어보면 어, 최고의 가치, 가장 값진 것을 올려드리는 행위를 worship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걸 예배라고 말합니다. 그건 영어의 해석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서 있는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이켜봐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지를 성경에 보면 여러 어, 많은 어, 구절이 있지만 딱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면 여호사밧 왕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어떻게 예배하냐면 역대하 이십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그랬습니다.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댄다. 이 말이 예배라고 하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그랬습니다. 왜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왕이 왜 이렇게 몸을 굽혀서 땅바닥에 얼굴을 묻고 그 하나님 앞에 경배를 올리고 있을까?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라고 하는 세 나라가 연합을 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세 나라가 쳐들어왔는데 그 군인들의 숫자가 어마어마해서 도저히 이스라엘의 군인들 가지고는 싸울 수 있는 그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대 이십 장 삼 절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유다 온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를 했다. 그래서 유다 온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가지고 젖먹이까지도 다 모여서 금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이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시 어, 아니시나이까? 아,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찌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금식하면서 두려워 떨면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회중 가운데 한 사람이 쪼복쪼복 걸어 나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웅성웅성합니다. 저 사람 뭐야? 왜, 왜 저 나가고 있지? 이럽니다. 근데 역대하 이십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이 그 분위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다시 말하면 성령의 감동이 그 모인 금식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가 성령의 감동이 돼서 쪼복쪼복 걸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웅성웅성하죠. 그때 그가 나와서 이렇게 외칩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어, 전혀 알지 못하던 사람, 세 사람이 생뚱같이 나와서 하나님 말씀, 자기에게 말씀하셨다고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반응을 보인 게 바로 역대 이십 장 십팔 절인 겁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땅에 대니, 바로 이 단어가 예배라고 하는 단어와 동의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왕이 몸을 굽혀서 땅바닥에 얼굴을 대는데 백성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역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를 경배했다. 근데 레위 자손들은 일어나가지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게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예배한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나타나실 때, 우린 그걸 임재라고 그러죠. 주님의 임재가 있을 때 어떤 반응들이 일어났는가 하는 걸 성경이 여러 곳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 보여줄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주님을 최초로 만날 때입니다.
주님을 만나서 언약을 맺게 되는데 그 만날 때 최초의 광경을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 싶으시다. 그래서 이제 만납니다. 시내산 앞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내산이 천둥과 번개가 치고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는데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면, 들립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기 전에 안 그랬는데 주님이 임재하실 때 천둥 번개가 치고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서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러분, 산 전체가 지진을 일으키며 막 진동하고 있는 이런 상황, 천둥 번개가 치고 그 빽빽한 구름 가운데 하나님 불 가운데 임재하시는 걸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 혼비백산이죠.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시내산에 강림하시면서 모세를 불러서 모세가 올라갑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너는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나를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일러라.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고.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는 장면을 보면 최초로 하나님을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모세가 성막을 다 만들어 놓고 첫 번째로 제단을 만들고 성막을 다 만들고 완성한 다음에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올려드리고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그때 광경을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우리 예배 드릴 때도 이런 광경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런 표, 이런 표현이 없으니까 뭐 예배 시작했나 보다, 끝냈나 보다, 뭐 졸기도 하고 딴짓도 하고 핸드폰도 받고 막 이러기도 하는데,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주님이 불을 내려 보내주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신다고 하는 걸 시각적으로 느끼면 우리 모두가 두려워 떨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광경은 솔로몬 시대에도 솔로몬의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를 올려드리는데 그 봉헌 예배를 드릴 때 동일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환상 중에 천상세계를 보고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사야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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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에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clears throat> 지금 어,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아, 그 성령의 감동이 돼서 하늘 일이 열리고 하늘 성전이 보이는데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도 아닙니다. 아, 높이 들린 보좌만 봤습니다. 보좌의 모습만 봤고 그리고 주님의 옷자락만 봤습니다. 옷자락만 본 그 이사야, 그리고 천사들의 모습을 보니까 감히 하나님을 쳐다보지 못하고 두 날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그리고 하늘 알면서 그들이 주님을 찬양하는데 찬양하는 내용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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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근데 이 찬양이 울려 퍼질 때 문지방의 터가 요동을 했다. 그러니 이 광경을 본 이사야가 어떤 표정을 짓겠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배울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성령의 감동이 돼서 천상세계에 올라가 예수님의 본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그는 엎드려져 죽은 자처럼 돼버리고 맙니다.
아, 예수님을 뵈면서 예수님 보면서 어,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존경함이 두려움이 생겨서 엎드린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는 순간 자동적으로 기절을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자, 그래서 유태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두려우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보다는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근데 우리는 반쪽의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또 반대쪽으로 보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정의의 하나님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반쪽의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왜, 하나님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이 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까? 그 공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법을 지키시기 위함입니다. 사, 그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공의도 지켜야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져서 우리의 죄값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되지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공의를 지킨 것도 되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한편으로는 공의의 하나님이요 거룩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시고 창조하셨으며 심판자이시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요? 주님 앞에 어떻게 찬양해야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하실 때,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주님 말씀을 주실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어떤 자세로 받아야 할까요? 우리는 주일 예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우리는 삼 일 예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세상 일이 있고 사람들과 약속 때문에 주일 예배를 어겨도 될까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신앙을 고백하는 십일조 예물을 비롯해서 주님 앞에 드린 예물을 우리는 어떤 자세로 드려야 될까요? 그걸 내가 내 마음대로 써도 될까요? 신앙 고백을 거부하고 어, 내 마음대로 써도 될까요? 우리는 교회 일을 어떤 자세로 해야 될까요? 주장하는 자세로 해야 될까요? 내 방식대로, 내 편한 대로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일상의 삶, 우리 일상의 삶이 주님 앞에 서 있는 존재를 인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살아야 할까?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부부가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서 부부가 서로 다투고 싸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생각한다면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떻게 화를 내야 되는지 여러분 판단이 설 것입니다. 나 홀로 있을 때, 아무도 보지 않는 나 홀로 있을 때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그래서 찰스 셸돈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유명한 책을 썼는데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 예수님이시라면 지금 이 사건, 이 상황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까? 아, 그래서 찰스 셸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어, 그걸 글로 옮겨놨는데 우리가 무척 도전을 많이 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인데, 우리가 그걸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어떤 자세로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생각하고, 나 홀로 있을 때든지 함께 있을 때든지 예배를 드릴 때든지 주님을 섬길 때든지 이걸 감안하고 이걸 마음에 담고 회의를 할 때에도 늘 그 마음을 품고 주님 앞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우린 아무것도 건질 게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하게 행동을 하면 여러분 겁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누구도 그걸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개념에서 경외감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기초를 다시 잡아드리는 이 시즌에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앉으나 서나 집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교회 오나 무슨 일을 하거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장, 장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복을 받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